조금만 고생하실게요.
예.
다시 한번 올려보십시오. 내리시고요. 자, 이번에는 옆으로 벌릴 거예요. 옆으로 한번 올려보실까요? 옆으로. 저 어제는 팔을 전혀,
그렇죠. 전혀 못 썼죠.
전혀, 전혀 못 썼잖아요.
음, 지금 약간 그 저림하고 통증 그거 좀 있고, 나머지는 괜찮아.
음, 일단 좀 볼게요. 앞으로 올려보십시오. 좋습니다. 내리시고 옆으로 올려보십시오.
음, 다 된다니까.
예.
<laughs> 그랬어요.
한번 걸어보세요.
걷기가 좀 부담스러워가지고요. 다리가 좀 찌릿찌릿한.
찌릿찌릿해요?
네. 이게 좀 얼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발이.
음. 저번 토요일날 치료 잠깐 하고 갔죠?
예.
좀 어땠어요?
그리고 치료 후에는 엄청 시원한 느낌이었고요. 붓기도 많이 빠졌던 것 같고, 괜치.
네. 계시는구나. 걸어봐요. 걸으면 조금 빨라졌다, 그죠?
예.
체중 지지도 좀 해보고
아까보다 체중이
다시 뒤로 가셔가지고 어, 뒤로 되네. 네.
예.
한번 걸어봐요. 체중 지지해서 걸어봐요.
그렇지도 않나?
자, 제가 한 요 정도만 할까 하는데 한번 걸어봐요. 기분이 어떤가 봐요. 어떻습니까?
예, 훨씬 많이 좋아요.
정상적으로 걸으려고 애써볼래요?
예.
예. 저기까지 걸어갔다 와봐요. 이쪽으로 오세요.
좀 걸을만 합니까?
예, 걸을만 합니다.
하이파이브 한번 해야죠.
아, 예.
<laughs> 자, 안내해드리고.
감사합니다. 예.
좀 어때요?
어, 조금 걸을만 해졌어요.
걸을만 해졌어요?
예.
내려와서 한번 걸어보세요. 오줌.
무리하게는 막 걷진 않는데, 무리하게는 막 제가 부담돼서 막 걸으려고 하진 않는데요.
응? 응? 응. 봅시다. 네. 왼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죠. 네, 이쪽으로 오세요. 뭐 이 정도면 됐네.
예, 많이 좋아지고,
음.
이제 뒤쪽이 좀 당겨가지고, 아직 이렇게 막 딱딱 이렇게 하지 못하는데, 그래도,
부어서 그래. 네. 잠깐 봅시다.
네.
돌아 누워보세요.
너무
아, 아무 때나 아무 때나 돌아 누워보세요.
졸려. 아, 아, 너무 아파요.
아, 에, 우리 사모님이 아프다 그러면 진짜 아픈 건데.
아, 너무 아파요, 진짜.
엔간하면 아픈 거 태도 안 내는 양반이. 자, 한번 또 한번 일어나 볼까, 이제? 일어나 보세요. 어떠신가 봐야지. 그냥 일어나네.
그럴까요? <laughs> 이렇게 들리지? 어, 이렇게 들리, 들지를 못해요.
예, 이제 내려가 보세요.
여기서 완전히 침대를,
요렇게 치료를 몇 번 더 할 거예요.
오메, 이거 어떻게, 어, 이렇게 내려오지?
주사, 예?
오메.
이게 마술이에요?
음. 마술은 아니고요.
Stop running your fingers through your hair. I'm putting my guard up and leaving it there. I won't be a fantasy if you're not the one for me. I know what you want when it's you and me. Don't know what you see, but I'm not that easy. When I pump the brakes, what do you see green?
하나도 안, 안 아픈 사람 같아. 이게 마술이에요?
음.
마술이에요?
I know what you want when it's you and me.
마술이에요?
마술은 아니고요.
Don't know what you see, but I'm not that easy.
얘가 이 상태로 가서
When I pump the brakes, what do you see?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예.
조심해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 의자 좀 치워줘. 허리 필 수 있어요?
못 피세요. 아니 근데 엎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펴봐요.
그럼 지금 주돼가지고.
됐어, 됐어, 됐어. 얼른 엎드리세요. 가만히 계세요. 힘 빼고.
아, 허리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네, 힘 많이 들어가요.
꺼내려다가 삐끗해가지고 이제 개는 출근을 해야 되니까
그렇죠. 자, 일어나 보십시오. 일어날 때 좀 어떠신가 보고.
많이 편했어요.
편하죠? 내려가 서보세요. 허리 펴지나 한번 보자. <laughs> 천만 다행이네. 어때요? 아까? <laughs> 하이파이브.
아,
엎드리세요. 일 차고 이제 이 차 들어가야지. 요거 내가 유튜브 올릴 거야.
올려주세요.
손 내려오세요. 전체가 다 이만큼 부어 있는 거 아시죠? 네. 알고 있으시죠? 한번 올려보세요. 뭐 단일도 안, 안 움직이는가 보죠? 음. 여기, 여기 겨드랑이 살짝 벌려봐요. 내리고 다시 한번 됐습니다.
한번 쭉 올려보세요. 쭉 귀까지 번쩍. 쭉. 그렇죠. 이때 괜찮으시죠 지금? 네, 내려보시고 이렇게 해서 한번 옆으로 올리는 거 한번 해보시죠. 쭉 귀까지 쭉 올려보세요. 쭉 귀에 바짝 붙여보세요. 요것도 좀 어떠세요? 괜찮으시죠? 네, 내려보시고. 어제랑 비교하면 좀 어떠세요?
많이 좋죠.
어제는 팔도 못 드셨죠?
아무것도 못했잖아요.
그러니까요. 아, 고생하셨고요. 네.
다시 한 번만 더 걸어보실게요. 예, 커트 한 칸까지만 왔다가 돌아오실게요. 돌, 돌 수 있을까요? 예.
아까 많이 살아났었는데 그냥 여기 지하철 타고 왔거든요.
아, 그래서 지하철을 타고 오셨는데,
심할 때는 이거보다 좀 더 심해지거든요.
음.
한번 걸어보실래요? 응? 네. 아이고, 조심, 조심.
따라 따라. 그렇지. 너무 잘 걸어. 응.
주먹 줘봐요. 이거 다 들어가잖아.
네.
화끈하게.
네.
예, 이렇게, 이렇게.
이걸 이렇게 고정시켜 놨어. 이거를 이렇게 핀으로 딱 고정시켜 놔가지고 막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붓기 때문에 안 되는 줄 알았거든.
아니, 아니. 힘이 없어서 해.
여기 힘이 없어서 여기 손목 힘을 키워줘.
여기 근육이 하나 있는데 이따 보여드릴게요.
예.
아프십니까?
아니요.
예.
견딜만 합니다.
자, 주먹 힘 빡 주세요. 빡! 더, 더, 더. 주먹 쳐졌다. 버티세요. 버티고 있기. 나가서 가볍게 치료 받을 거고, 다음에 오시면 담당 선생님이요, 어떻게 하세요?
예. 예.
라고 얘기해 줄 거거든요.
예.
그대로 받고 가시면 돼요.
예.